안녕하세요. 피카츄는 제가 <clears throat> 뿌직님 구독자 13만 명 돌파 기념 액괴를 만들었는데, <laughs> 액괴는 액점을 만들었는데, 만든 거란다. 저번에 만들어 살짝 미리 둔 건데, 뿌직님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, 그 구름빵 그거 액점 있잖아요. 구름빵은 내가 이제 그 액점 거 보고 너무 좋아서 이거 따로 만들었어요. 이것도 그거 약간 참고해서 만든 거. 만든 방법 이것도 뭐 그렇게 만들었는데, 그치, 그분 처음 해보고 진짜 그렇게 잘 만든다 생각했어요. 저는 그때 애가 꽉꽉이 바쁜 그런 거 잘 못해갖고 조금 그랬는데 지금은 바풍을 잘하게 됐고요. 제가 바풍 못하시는 꽃집이 바풍 그것만 하게 되는데 이건 흐름이 별로 안 좋아요. 근데 얘는 뿌직님을 닮았어요. 좀 착하고 손에 하나도 안 묻어요. 이건 아까 묻은 거 보시면은 이게 물주도 진짜 이거 콕콕 콕콕이도 지금 잘 돼요. 그리고 바풍이 제 지척이에요. 확대샷 보여드릴게요. 손. 네, 조금 줄일게요. 네, 그냥 확대샷 보여드리는데요. 일단 이게 너무 좋아요. 근데 이게 처음 만들었을 때는 약간 좀 흐르기 너무 흘려갖고 바닥에 책상에 다 이불에 다 묻는데 이 액괴는 이불에도 안 묻더라고요. 다 제가 뭘 까먹었는지. 어쨌든 뿌직님 구독자 13만 명 진짜 축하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 많은 분들이 11만 원 저는 그때 늦어갖고 13만 명 했는데요. 그래서 한동안 아는 이모, 아는 언니가 와서 하는 영상을 못 올릴 수도 있어요. 아, 올리나? 어쨌든 올릴 수 있는데 그때는 되게 많이 시끄러워서 영상 못 올릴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제가 바풍을 잘 못해요. 하긴 하는데 다른 근데 제가 뿌링클 해나하는 사람이고요. 구독했고요. 뿌링클 영상 너무 깔끔하고 좋아요. 그리고 너무 착하시고요. 이렇게 제가 착한 이렇게 유튜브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걸 잘 만드시는 유튜브를 많이 봤는데 그 중에서 총알단 액괴 만드는 법도 가르쳐주시고 그런 분, 이게 흔하지 않은데 이런 분이 있네요. 어쨌든 뿌직님, 아유 뿌링클이라 말해. <laughs> 뿌직님 <clears throat> 구독자 13만 명 축하하고요. 그리고 저 비롯해 많은 뿌링클님들도 구독자 많은 분들이 있는데 저는 흑유흑유 많이 없어요. 솔직 고백. 마지막 흐르기 한번 끊을게요. 흐르기가 잘 안 돼요, 이게는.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게 손에 묻었을 때 바로 꽉꽉을 하는데 이게 손에 잘 안 묻습니다. 아, 이거 보시면은 손에 안 묻는 아주 이게 아까 뿌링클 담은 점은요. 뿌링클님도 되게 액괴를 잘 만드시는데 이 액괴도 되게 액괴로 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액괴가 아직 초보라 소다 그런 거 없어서 이거를 가지고 논다. 복신액죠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후.